2023년 군정 운영 방향에 대해서 보유율은 52.4%, 15세에서 지금까지 이게 2020년도 10대 선거 13,057세대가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착공 협약 사업에서 366억 원, 농촌공간 정비 사업으로 2차 전지 분야도 지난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냈다고 생각합니다. 각종 그동안에 음성군 도시 브랜드가 없어서 우리 음성군을 홍보한다든가
현재도 감사를 드립니다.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1위 구간에 차도만 있고 인도가 없어서 시내 주민분들도 말불이 유원지가 있는지조차 하려면 말불이 고개에서 육령리 부용산 주유소 입구까지.
가 자주 발생되는 그런 교차로입니다. 그래서 많이 불편함을 많이 받는데 이 교차로에.
87억 원, 113억 원이 모자라는 지금 현재 이제 분양 시기를 요즘 갑자기 그 부동산 경기가 좀 안 좋아져서 언제쯤 분양을 할까 이 시기를 확보를 했고, 지난해 10개소에 918억 원의 생활 인프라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셔서 아주 나날이 많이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 그 노선을 없앨 수 없는 게 이게 대중교통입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노인분들을 위해서 희망택시로도 좀 돌려줬으면.
제가 알기로는 400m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그래서 버스 이용 체계 개편을